자, 계속 이어서 리젠트 파크로 들어갑니다. 여기가 어디야, 이안아? 리젠트 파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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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요. 우와, 공원 넓다. 그쪽 말고 일로 와야지. 우와, 공원 엄청 넓다. 아빠는 여기 있는데, 이안아? 응? 공원이 얼마나 넓은 건지. 우와, 축구장 5개는 들어가겠네. 이안아, 저기까지 가. 저기 새 꾸꾸 보고 와봐. 꾸꾸. 꾸꾸. 하늘이 이쪽은 파랗고 맑은데, 저쪽은 저렇게 먹구름이 있고 막 비가 오고 그래요. 아빠 어디 갈까? 꾸꾸 보러 갈까? 꾸꾸가 날아갔네? 오이? 오이? 이야! 이안아, Hi! Hi 해봐야지. 어이, 강아지 hi. 멍멍이. 얘네 멍멍이 어떻게 울어?
아버지.
멍멍이 어떻게 울어?
멍멍 봐.
멍멍 봐.